네, 안녕하십니까. 바른미래당 충남도당 사무처장 송영상입니다. 삼삼한 후보자들의 생생한 인터뷰 지금 홍성에 나왔습니다. 홍성 군수로 출마하시는 채현병 후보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후보님. 예, 후보님 그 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저는 이번 민선 3기 7기 홍성 군수에 입후보한 채현병 후보입니다. 그동안 30여 년간을 홍성을 비롯한 충남도청 등을 돌아다니면서 지방행정을 많은 것을 섭렵을 한 처지입니다. 그렇지만은 홍성군이 제가 현직에 있을 때와 군수를 지낸 후에 현재를 보니까 아주 침체되기가 한이 없고 또 발전된 것이 없습니다. 내포 신도시를 도청을 제가 유치를 했습니다마는 그 도시가 현재 전혀 발전된 것이 없고 도청, 경찰청, 또 교육청 위에는 들어온 것이 아파트 몇 채밖에 없습니다. 이런 답답한 심정하에 홍성 군수에 다시 도전을 하려고 이렇게 마음을 먹고 나왔습니다.
아, 네. 후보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그 내포 신도시 구상 자체를 채현병 후보님이 군수 재직 시절에 하셨다고 저도 알고 있는데요.
예.
그러면 좀 후보자님의 강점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저희 장점은 우선 행정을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 행정에 아주 프로급입니다. 도청에도 있었고 읍면 행정뿐만 아니라 시군, 출장소 행정까지 다 섭렵한 그런 처지고, 제가 이 행정을 수행을 할 때 능력을 떠나서 실질적으로 직원들에게 재량권을 많이 주고 있고 주었었고 또 잘 되도록 행정체제를 이렇게 잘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아마추어 행정이 아닌 프로 행정을 통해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행복한 도시를 만들 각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또 기업 유치의 프로급입니다. 제가 민선군수 재직 시에 중전기업을 하나 유치를 했는데 이 기업이 지금 홍성에서 거의 사장길에 묻혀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저는 이 기업 유치한 경험을 살려서 현 4차 산업시대에 대비해서 바이오 산업이라든가 물 산업, 에너지 산업 등을 연계해서 이 기업을 좀 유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자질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마지막 말씀드릴 것은 협치 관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충남도청을 예산군수와 협의를 해서 홍성 지역으로 유치를 할 때에 아주 커다란 협치를 이룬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 심대평 지사님을 모시고 또 일선의 시장군수를 찾아다니면서 충남 홍성으로 오야 되는 이유, 또 예산군으로 오게 되는 이유를 참 같이 동반 협력을 해서 모든 분들이 동의를 받아서 홍성으로 도청을 유치하게 했습니다. 요새 내포시에 지금 축산 폐수로 인해서 악취 냄새가 나고 또 SRP 열병합 발전소가 되기 때문에 내포 도시민들이 큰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또 군수 시절에도 쓰레기 소각장을 유치를 해서 많은 분들이 반대와 데모를 하는 과정에서도 수십 차례 방문을 해서 이를 유치를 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이 협치 덕으로 이렇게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이어서 공약도 말씀해 주시면.
예.
예.
공약은 우선 제가 이번 공약 중에 제일 먼저 들어간 것이 읍면장 후보를 지역민들이 투표에 의해서 결정을 해주시면 군수가 임명을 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놨습니다. 읍면장 인사권 남용은 현재 군수들이 심하기 때문에 이것이 제대로 안 되면은 지역민이 선출하는 지방 공직이 흐트러질 염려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추천을 하고 군수인 제가 추천을 하고 마을을 대표하는 노인회장, 이장, 새마을 부녀회장과 새마을 지도자 이런 분들이 투표에 의해서 결정을 해주시면 다시 군수가 임명하는 그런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공약상으로는 중견기업을 3개 정도 유치할 계획입니다. 이 중견기업이라는 것은 매출액이 연 1,500억 원이 넘어야 되고 또 종업원이 1,000명이 넘어야 되는 그런 아주 건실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견기업을 하나 오는데 종업원이 1,000명, 또 그 부수적으로 쫓아오는 중소기업이 한 50개에서 그것도 한 1,000명, 한 2,000명 정도의 고용 효과가 있는 그런 좋은 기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홍성읍과 광천읍에 각각 하나씩 이렇게 유치를 해서 홍성의 기업 환경이 변경되도록 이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홍성 경제의 부흥을 일으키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발전을 반드시 이루어내겠습니다. 농업인의 소득을 증대시키고 농업인이 중산층이 되는 홍성군 농업을 발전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홍성의 축산 농가와 기반 조성이 덜 된 여러 가지 그 축산업에 대해서도 수출을 증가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할 계획입니다. 그 다음에 교육비가 없는, 덜 드는 그런 행복 교육의 실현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초중고 학생들이 요구해서 부합되고 다목적 교육을 실현하기 할 수 있도록 교육 여건을 조성을 해서 무료로 학원을 운영을 하는 무상교육제도를 시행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교육 여건 조성을 위해서 학원비를 무료로 하고 선생님들도 서울에서 모셔다가 지역의 젊은 사람들이 무료로 공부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시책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군민이 생각하는 복지를 실현하겠습니다. 홍성 상설시장 부지에 이것을 5일시장과 통합을 함으로 인해서 홍성 상설시장 부지의 다목적 스포츠센터를 설치를 할 계획입니다. 그렇게 되면 많은 분들이 이 지역에 오셔서 운동을 할 수가 있고 또 체육 활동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은 지역의 삶의 질이 향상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내포 신도시의 군립 메디칼 센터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아과와 부인과, 공공산후조리원, 그리고 산후지원센터를 설치해서 국민이 고단함을 덜어드리는 이런 절차를 밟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홍성 군민과 내포 시민 이런 분들이 군수실을 수시로 활용할 수 있도록 홍성 군내의 내포시와 예산 광천 읍에 군수실을 설치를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보님의 공약 잘 들었습니다.
아이고, 예.
예. 평소 군정을 잘 아시다 보니까 새로운 공약, 그 주민들을 위한 공약으로 제가 들었는데요. 끝으로 그 홍성 국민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우리 존경하는 홍성 군민 여러분, 저는 국민 여러분들께서 희망과 미래가 있는 홍성군에서 삶의 행복한 길을 느낄 수 있도록 변화와 발전을 도모하고자 합니다. 저 채현병이는 홍성군의 실현 가능한 비전을 제시할 계획입니다. 홍성군을 따뜻한 공동체로 만들고 양극화된 불평등을 해소하도록 노력을 적극적으로 하겠습니다. 저 채현병이는 홍성군의 민생을 국민을 위한 공동체를 만드는 데 최우선적인 목표로 두겠습니다. 소득이 보장되는 중산층 시대를 열고 국민에게 다가서는 밀착형 행정으로 홍성군 발전을 도모하고 계획입니다. 저 채현병이를 믿고 한번 맡겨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후보님, 마지막으로 저희 후보님 화이팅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채현병 화이팅하면 화이팅 세 번 한번 외치겠습니다. 네. 채현병 후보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